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두 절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어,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한 가지가 있다면 여러분 이 시간에 어, 핸드폰과 함께 예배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을 부르시고 오늘도 말씀 가운데로 초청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큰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자, 우리가 함께 이 말씀 가지고 여러분과 귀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자, 오늘 제목은 뭐냐면 이 주 전 말씀을 기억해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도신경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가 지난주를 지나고 다시 오늘부터 사도신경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건데 한번 지나온 시간들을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지? 지후야. 자, 뭐냐면 사도신경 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후야, 너 뭐 믿고 있니? 라고 물어보시는 하나님께 예, 주님, 제가 이것을 믿고 있습니다. 라는 우리의 대답이자 우리의 신앙 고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뭘 나눴었냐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크레도 합니다. 뭐 나만 아는 느낌이에요? <laughs> 맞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세요. 내가 이것을 크레도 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아버지가 누구의 아버지 되어주신다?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내가 이것을 크레도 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돌보시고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크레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 크레도로 내가 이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라고 함께 대답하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 지난주 함께 나눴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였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뭐냐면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됐어요? 생각이 다른 데로 가면 여러분도 다른 데로 갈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눈을 동그랗게 잘 뜨고 어, 잘 따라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자, 한번 물어볼까요? 현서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니? 라고 물어보면 조금 어렵고, 혹은 누군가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면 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자, 예를 들면 현서가 올리브영에 가서 틴트를 샀어요.
<laughs> 그때 그거. 자, 그러면 자, 현서가 산 틴트를 희호한테 설명해 줄 거야. 야, 내가 틴트를 샀는데 이거 바르면 기가 막히다. 야, 이거 바르면 너 이걸로 어, 스, 뭐, 뭐예요? 스마트폰이 아니라 <laughs> 셀카 찍으면 희호야 진짜 잘 나올 거야 라고 얘기할 거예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틴트를 설명할 수가 있어요. 자, 또 하나 예를 들면 만약에 어, 신이가 맨날 연습용 카트로 카트라이더를 하다가 드디어 캐시가 모아져가지고 기가 막힌 카트를 샀어요. 그럼 옆에 있는 친구에게 설명하겠지, 승근아. 야, 이거 타봐. 이거 타면 물풍선도 빗나간다 라고 얘기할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우리가 설명하고 자랑할 수 있듯이 우리가 늘 예배하고 있는 예수님, 여러분은 어떻게 설명하고 어떻게 자랑하시겠어요? 를 우리가 오늘 함께 사도신경을 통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자, 첫 번째 뭐냐면 그 외아들입니다. 자, 왜 예수님을 그 외아들, 하나님의 외아들이라고 설명을 할까요? 왜 그렇게 고백할까요? 그 외아들 하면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외동아들이셨구나 라고 우리가 단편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 외아들이라는 단어는 그렇게 쉬운 단어가 아닙니다. 자, 이 외아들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진우야, 하나밖에 없다, 유일하다, 다른 길은 없다 라는 뜻이에요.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 자, 그런 뜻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교회 뒤에 어떤 산이 있죠? 어, 우리는 대머리산이라고 불렀었는데 조금 이름이 더 좋아져서 황금산이 됐어요. 자, 우리 교회 뒤에 황금산이 있는데 어, 황금산 정상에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몇 개가 있을까요? 몇 개일 것 같아? 자, 한 길만 있진 않을 거 아니야? 자, 정상까지 우리가 막 올라가는데 자, 몇 개의 총 길이 있을까요? 자, 몇 개가 있냐면 여기서 올라가서 십오 분 만에 정상에 올라갈 수 있는 A 코스도 있고 한 시간 이십오 분이 걸리는 A, B, C, D, E, F 코스도 있습니다. 자, 총 몇 개 코스가 있냐면, 자, 앞에 보시겠어요? 제가 얼마 전에 황금산에 올라가서 어, 찍어 내려왔어요. 자, 일 코스, 이 코스, 삼 코스, 사 코스, 오 코스, 육 코스, 이거는 황금길이라고 써 있습니다. 한 시간 이십오 분이 걸려요. 총 몇 개 코스가 있냐면 일곱 개의 코스가 있습니다. 내 입맛에 맞춰서 좋은 코스를 선택해서 내가 정상에 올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외아들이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길에 있어서는 단 하나밖에 길이 없다라는 것을 이 그 외아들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고백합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찬양했었죠. 뭐라고 찬양했어요? One way, Jesus. 기억나요? 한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길, 하나님의 구원은 예수님 말고는 없다라는 게 여러분 그 외아들의 뜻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 일 코스, 이 코스, 삼 코스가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고백이 여러분 그 외아들입니다. 자, 이걸 조금 어렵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참 하나님으로부터의 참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내가 이것을 크레도 믿습니다라는 거예요. 내 인생의 구원의 길, 그리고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 다른 분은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어요. 내가 이것을 크레도 합니다. 여러분, 이 의미가 그 외아들입니다. 자, 이해가 됐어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 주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주가 무슨 뜻이냐면 주인님 할 때 그 주님이란 뜻입니다. 자, 이 우리 주를 원어로 얘기하면 키리오스라고 부릅니다. 자, 이 키리오스가 무슨 뜻이냐면 절대자, 절대적인 통치자, 이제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 주님, 우리 주라고 부르는 것은 당신이 절대적인 통치자이십니다. 당신이 온 우주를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나의 인생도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예수님, 당신이 내 인생의 주인이세요. 내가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내 인생의 걸음걸음 가운데 당신을 주인으로 인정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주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나세요? 이 그림? 자, 뭐라 그랬죠? 이 그림이? 익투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사도신경 첫 주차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눴었어요. 여러분, 교회 초기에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이 로마의 박해가 아주 극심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의 약자가 익투스인데, 이들이 이 물고기 그림을 함께 서로를 확인하는 그림으로 여기며 어떻게 했어요? 지하 구석탱이에서, 카타콤에서 우리 주님을 예배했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당시에 이들이 핍박을 받을 때 예수님을 믿는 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믿어도 됐어요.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 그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키리오스라고 외치는 게 문제였습니다. 키리오스, 절대적인 통치자이십니다. 여러분, 이게 그들에게 문제였어요. 그들에게 종교생활은 전혀 핍박받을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향하여 키리오스라고 외치는 게 여러분 사형에 처할 죄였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키리오스는 누구였을까요? 로마 황제였어요. 그러니 로마 황제한테만 키리오스 할 수 있지 그 다른 대상에게 키리오스 했다가는 이 죽임을 당하는 건데, 때문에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끊임없이 당신이 주인이십니다, 예수님! 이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박해가 오기도 하고 때로는 죽임을 당하기도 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그들이 죽음 앞에서도 여전히 키리오스, 예수님 당신이 나의 키리오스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잘 들어야 돼요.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키리오스라고 외치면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서 찢김을 당하기도 하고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는데 여전히 당시에 수많았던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신앙을 지키며 키리오스 외쳤던 이유가 뭘까요? 또 하나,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 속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신앙을 버리지 않고 신앙을 지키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은 왜 여전히 신앙을 지키고 있고 예수님을 예배하고 있고 예수님을 향하여 키리오스라고 외치고 있습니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우리는 언제가 될지 몰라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그날에 모든 피조물들은, 저도 여러분도 모든 피조물들은 우리 예수님 앞에 엎드려 당신이 키리우스, 키리우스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날이 와요. 당신이 주님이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날이 온다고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우리 예수님 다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는 그분 앞에 엎드려 키리오스! 당신이 진짜 키리오스였네요 라고 고백할 날이 온다고요. 여러분, 그런데 그 날은 모두에게 축제의 날이 되지 않습니다. 모두에게 기쁨의 날이 되지 않아요. 누구에게 축제의 날이 오냐면 이 삶의 걸음 속에 여전히 당신이 키리오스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인정하며 그 신앙을 걸어온 사람만 여러분 마지막 그날에 여전히 키리오스 하며 그분과 영원히 한상에서 먹고 마시는 그 날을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여전히 로마 황제를 향하여 키리오스 외쳤던 이들은 그 날이 축제의 날이 아니고 심판의 날이 됩니다. 여러분, 이걸 알았던 초대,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여전히 부르신 현장에서 신앙을 지켜왔어요. 이것을 알기 때문에. 키리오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외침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사도신경에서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우리 주님이라는 고백은 당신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내가 이것을 인정합니다. 여전히 삶의 자리에서 내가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내 인생에 다른 주인은 없습니다. 내가 다른 거 따라가지 않습니다. 예수님만 내 인생의 키리오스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여러분 이 믿음의 걸음을 걷는 것이 여러분 이 신앙 고백 사도신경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이 사실을 붙잡고 그 믿음의 걸음을 걸었고요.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지키며 믿음의 걸음을 걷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우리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의 신앙을 가지고 여전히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우리의 신앙 고백, 크레도가 여러분 두 번째 우리 주였습니다. 자, 마지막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잘 보세요. 뭐예요, 여러분 앞에 있는 게? 자, 박신영 전도사님이 누구예요? 어, 나예요. 자, 여러분 뭐가 이름일까요?
박신형이 이름이에요. 믿음 안에서 형통하라는 기가 막힌 이름인데, 자, 여러분, 그 전사님은 무슨 뜻일까요? 호칭이고 직분입니다. 자, 이름이 뭐예요? 박신형이 이름이에요. 전사님은 호칭이고 직분입니다. 자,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뜻이냐면 뭐가 이름일까요? 그리스도가 이름일까요? 예수가 이름일까요? 싹 다 이름일까요? 어, 예수가 이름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가 어떤 뜻이냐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뜻이 여러분 예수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자기 백성이 누굴까요, 현서야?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다는데 자기 백성이 누굴까요? 예수님께서 이미 구원하신, 그리고 앞으로 구원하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님의 백성이겠죠. 자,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이냐면 구원이라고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뭐예요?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 예수님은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과연 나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예배하고 있는데 그 예수님의 이름대로 나는 믿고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 우리 하나님과 영원히 한상에서 먹고 마시는 그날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과연 나는 예수님을 그 이름대로 믿고 있는가? 아니면 나한테 예수님은 좋은 대학 보내주시는 분, 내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부자가 되게 하시는 분, 성공시켜 주시는 분으로 믿고 있습니까? 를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건 영원히 죽은 나의 삶이 영원히 사는 삶으로 옮겨진 예수, 자기 백성을 저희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 그 이름대로 믿는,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을 바로 믿는 겁니다. 예수, 무슨 뜻이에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분. 자, 기억하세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말씀에서도 얘기하듯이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대요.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대요. 예수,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고 예수님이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여러분 수많은 말씀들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이름대로 예수님을 바로 제대로 믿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 건지셔서 하나님과 영원히 한상에서 먹고 마시게 하시는 분. 또 하나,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모든 피조물들이 그분 앞에 엎드려 당신이 키리오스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그날에 그날을 축제로 옮겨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냥 내 삶의 하나의 옵션으로 예수님을 탑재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은 내 인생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유일한 구원자로, 한 길, one way로 내가 믿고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게 여러분 예수님을 바로 믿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그리스도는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그리스도.
자, 그리스도가 예수님의 호칭, 직분인데, 자, 그리스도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우리 한번 조그만 글씨 읽어볼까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자, 기름 부음 받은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것이 굉장히 생소합니다. 그러나 구약 시대에 보면 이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었던 세 직분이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선지자, 제사장, 왕만 이 기름 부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뭐냐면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세 직분의 역할이 뭐인지가 참 중요해요. 여러분, 그 역할이 뭐였냐면 그냥 내가 선지자야, 내가 제사장이야, 내가 왕이야, 다 내 밑으로 조용히 해. 여러분, 그런 게 아니고요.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세 직분은 어떤 역할을 했냐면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연결시켜주는 그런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요. 제사장을 통하여 하나님과 인간과의 막힌 담이 허물어집니다. 예배를 드릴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왕권을 이 왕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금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선지자, 제사장, 왕, 이 기름 부음 받을 수 있는 이 직분, 그러나 이 직분이 누구에게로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다, 그리스도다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나의 선지자가 되어주셔서 나라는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이 나의 제사장이 되어주셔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왕 되어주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덮으신다라는 의미가 여러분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그리스도신 거예요. 그분의 직분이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그 예수님을 믿는 이 그리스도인은 어디까지 나아가냐면, 예, 주님 맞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 나도 이제는 부른 현장에서 예수님처럼 선지자, 제사장, 왕이 되어 이 죄악이 가득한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그런 통로, 그런 다리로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는 겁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의 삶의 방향은 이 땅의 왕 같은, 제사장 같은, 선지자 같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 없다는 인생들을 하나님 있다는 인생으로 옮겨내는 그러한 통로, 그러한 역할, 그러한 다리를 하는 사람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짤막한 우리의 신앙 고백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자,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첫 번째 뭐였습니까?
내 구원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One way, Jesus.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 뭐였어요? 내 주인도 퀴리오스, 내 인생의 퀴리오스 당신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뭐였습니까? 예수님이 내 인생의 그리스도 다리이십니다. 다른 그리스도는 내 인생에 없습니다. 예수님만 내 인생의 그리스도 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내가 이것을 크레도합니다 라는 고백의 뜻이에요. 내 삶의 구원 예수님밖에 없어요. 내가 이것을 믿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 퀴리오스, 다른 것 아니에요. 돈도 아니고요. 대학도 아니고요. 그 어떤 것도 아니고 당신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십니다. 내가 이걸 크레도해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그리스도 되십니다. 내가 이것을 크레도합니다. 여러분 이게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는 주님, 예수님처럼 나도 내 인생의 삶의 한 자락이 이 땅의 왕 같은, 제사장 같은, 선지자 같은 자가 되어 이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그런 복음의 통로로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여러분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서두의 말씀을 읽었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보세요. 예수님이 물어봅니다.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당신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당신이 그리스도이시고 당신이 내 인생의 유일한 길입니다. 라고 베드로가 고백해요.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돼요. 삶의 걸음걸음들을 걸어가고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삶의 현장 속에 여전히 누구를 내 인생 가운데 주인으로 내가 고백하는가? 내가 누구를 내 인생의 이유로 내가 고백하고 살아가는가? 누가 내 인생의 그리스도인가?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이에요. 그러니 만나는 수많은 상황에서도 여전히 당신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십니다. 당신이 선하신 주인 되십니다. 그러니 이 문제도 해결하실 것이고 내 삶에 다시금 샬롬을 주실 것이고 여러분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여러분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누가 여러분의 삶을 해결하고 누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고 궁극적으로 누가 여러분의 인생에 샬롬을 주고 누가 여러분의 인생을 구원하는가? 여러분 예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게 이 사도신경입니다. 그러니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만, 예수님 밖에, 그리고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 되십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이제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나의 삶이 그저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살아가는 걸음이 아니라 삶의 부르신 자리에서 왕 같은, 제사장 같은, 선지자 같은 그런 이가 되어 죄 많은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없다는 인생들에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고 계시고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마지막 그날 우리가 퀴리오스라고 외칠 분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가르치고 알리고 보여주는 그런 복음의 통로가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만 나의 구원 되십니다. 예수님만 나의 주인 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이것을 크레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니 이것을 믿고 삶의 걸음을 걸어가는 인생에 끊임없이 고백되어지는 고백이 무엇이냐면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예요. 그럴싸한 주님이 내 인생 가운데 다가온다 해도 거절하고 퀴리오스, 내 인생의 퀴리오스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고백하며 그 신앙을 지키며 그 걸음을 걸어갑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걸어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걸음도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그리고 주님 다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피조물들이 엎드려 퀴리오스 하는 그날에 우리가 함께 퀴리오스 하는 그날을 위하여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라는 이 믿음의 고백과 신앙을 가지고 이 믿음의 여정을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해 볼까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 오직 주님만이 내 삶에 도움 되시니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한번 더 고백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매번 예배하는 예수님, 사도신경 할 때마다 고백하는 예수님, 그러나 나의 삶에서 그 고백이 실제가 되지 않고 고백은 고백, 내 삶은 내 삶, 그렇게 구분되었던 내 삶. 그러나 하나님 다시 한번 내가 크레도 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구원이시오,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그리스도 되심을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이 신앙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모든 피조물이 엎드려 퀴리오스 외칠 때 기쁨으로 퀴리오스라고 외치며 우리 주님과 영원히 한 상에서 먹고 마시는 그 축제의 날로 함께 초대되어져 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믿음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만을 주인으로, 예수님만을 나의 하나님으로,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 되신다 고백하는 그런 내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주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삶의 수많은 걸음걸음들을 걸으며 하나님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 되십니다. 하나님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 되십니다. 하나님 예수님만이 우리의 그리스도 되십니다. 하나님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의 삶의 형편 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입니다. 하나님 고백하는 믿음에 하나님 고백하는 우리 성령 일어나게 오 하나님 붙드시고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오 하나님 그렇게 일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걸음걸음 가운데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걸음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신앙을 지키며 걸음들을 걷지만 수많은 도전들이 우리 가운데 밀려 들어오고 여전히 예수님이 내 삶의 퀴리오스 되시는데 때로는 마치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소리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마음이 빼앗겨 마치 대학이 퀴리오스인 것처럼, 마치 돈이 퀴리오스인 것처럼, 마치 명예가 퀴리오스인 것처럼 우리가 혼동하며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지만 하나님 다시 한번 사도신경을 통하여 누가 내 삶 가운데 주인 되시고 누가 내 인생 가운데 유일한 구원 되시는지, 누가 그리스도 되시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그래도 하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에 오는 수많은 도전 앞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송두리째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키리오스 되십니다 고백하며 어떤 상황이 내가 만나든 어떤 상황 앞에 서 있든 주님, 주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전히 이 고백을 가지고 주님 다시 이 땅에 오셔서 키리오스 외치는 그날까지 이 신앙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예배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소리에 우리의 마음 뺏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주의 성령 우리 가운데 지켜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올곧게 주님 앞에 바로서 어떠함에도 뚜벅뚜벅 이 걸음을 걸어가며 어떠함에도 주인 되신 주님만 예배하며 이 삶의 걸음을 주 앞에 신실하게 걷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험기간들을 걸어갑니다. 삶의 시험들을 걸어갑니다. 하나님, 내 삶의 주인 되신 주님 붙잡고 내 삶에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주님 붙잡고 하나님 이 걸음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되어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수많은 유혹들이 수많은 도전들이 다가올 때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고백하며 다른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에 도움 되십니다. 이 고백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